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vmix에서 Stream Deck이라고 하는 컨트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꼭이요.
자, 지금 vmix와 Stream Deck을 준비를 해놨어요. 자, vMix와 Stream Deck을 여기 화면에서도 이렇게 Stream Deck 사용하는 이 제품 서, 어, 소프트웨어랑 vMix를 실행을 해놨는데요. 먼저 이 Stream Deck에서 vMix를 설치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더보기 더 많은 동작이라고 있어요. 더 많은 동작을 가셔서 여기다가 vMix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별도의 플러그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플러그인을 먼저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 주시면 자, 여기 목록이 쭉 나올 텐데요. 여기 이제 목록이 나오잖아요. 여기 목록이 쭉 나오면 여기서 맨 밑에 vMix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예, 자, 여기 숨겨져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vMix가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 vMix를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완료를 눌러주시면 vMix가 이렇게 딱 탭 하나에 이 아이콘 하나 이렇게 딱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키를 매칭하기 위해서 요 shortcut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내가 키를 만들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옮겨 놓으시면 됩니다. 자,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쭉 옮겨 놓으시면 돼요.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개를 한번 갖다 놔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가 되죠. 하나씩 계속 추가가 됩니다. 위에도 버튼 해서 자, 이 정도만 추가를 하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지금 키들이 많이 생성이 됐는데 이게 뭔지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프리뷰 일 번 이런 식으로 잠깐 써볼게요. 프리뷰 이 번, 프리뷰 삼 번, 프리뷰 사 번. 그 다음에 위에 키들은 바로 컷으로 넘겨볼게요. 컷. 그래서 피지엠 일 번, 피지엠 이 번, 피지엠 삼 번, 피지엠 사 번 이렇게 한번 해보고요. 여기는 이제, 어, 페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페이드를 한번 하고 두 번째 거는 컷 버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컷 버튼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이 Stream Deck, 요 Stream Deck 설치는 끝난 거예요. Stream Deck 설치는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vMix로 오셔야 됩니다. vMix로 오셔서 오른쪽 상단에 설정 있죠? 설정을 눌러 주시고요. 설정을 눌렀으면 이제 여기 보시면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바로가기, 바로가기를 눌러 주시고요. 여기서 추가를 누릅니다. 추가. 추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은 이제 키가 있는데 실제로 이 키는 이 Stream Deck에 있는 키를 써야 되기 때문에 요 뒤에 보시면 찾기라고 있어요. 찾기를 눌러주시면 이 키 버튼을 직접 누르시면 됩니다. 찾기를 하고 그다음에 피 일 번 누르면 이렇게 이 일 번 버튼이 선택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오케이를 하시고 내가 여기다가 어떤 기능을 할 거냐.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프리뷰를 할 거였잖아요. 프리뷰. 그러면 프리뷰를 직접 찾아갑니다. Preview input 해서 preview input에 뭐를 할 거냐. 일 번, 일 번 입력을 선택해주고, 자, 똑같은 식으로 또 해볼게요. 추가, 찾기. 자, 두 번째 버튼 누르고요. 오케이. 기능, preview input, 이 번 카메라, 오케이. 자, 이번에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preview input, 삼 번 카메라 선택하고, 자, 또 추가를 해서 preview input 네 번째 카메라까지 이렇게 추가를 해줬습니다. 자, 총 네 개의 프리뷰 선택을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피지엠, 피지엠을 만들어 볼게요. 요거 아까 잘못됐네요. 세 번째 거였죠. 자, 자, 이렇게 세 번째 것까지 선택이 됐고요. 이번에는 피지엠을 바로 컷으로 넘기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기, 위에 버튼 눌렀어요. 위에 버튼 눌러서 오케이 해주고요. 바로 컷을 넘겨 볼게요. 컷, 컷해서 이거를 일 번 카메라를 컷으로 넘기는 겁니다. 컷으로 피지엠 바로 컷으로 넘기는 거고요. 자, 추가, 찾기. 자, 두 번째 버튼 눌렀어요. 자, 이번에도 컷으로 그냥 바로 넘겨 볼게요. 이 번 카메라, 추가, 찾기 세 번째 키, 컷, 세 번째 카메라, 그 다음에 네 번째 카메라까지 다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컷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페이드랑 컷 버튼을 따로 만들었었잖아요. 자, 요거 추가해 보겠습니다. 찾기, 페이드, 오케이. 기능에서 페이드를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 트랜지션으로 가서 볼게요. 트랜지션에 보면 페이드가 메뉴에 있었네요. 자, 선택. 자, 또 추가, 찾기, 컷 버튼 눌러서 컷, 오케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다 선택을 하고 나면 오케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자, 이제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일 번, 이 번, 삼 번 프리뷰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프리뷰 삼 번, 프리뷰 사 번. 그 다음에 자, 보시면 피지엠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사 번 카메라가 이렇게 피지엠으로 바로 컷으로 넘어갑니다. 컷으로 자, 이렇게 넘어가게끔 해놨어요. 이렇게 버튼을 매칭을 하면 되고요. 자, 삼 번, 사 번 페이드 효과를 적용해서 넘어갈 수 있도록 자, 페이드 버튼 됐고요. 자, 지금 보시면 컷 버튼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컷, 컷, 컷. 자, 이렇게 컷 버튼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레코드 버튼, 스트림 버튼 이런 것들을 다 하나씩 매칭, 하나하나씩 매칭을 해주면 이렇게 Stream Deck으로 간단하게 vMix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를 그대로 응용만 해보시면 누구나 쉽게 요 버튼을 쉽게 생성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거 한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또 이 vMix랑 Stream Deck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모르는 게 있으신 분들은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